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활동하는 여배우들 중 누가 가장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일까요? 단순히 출연료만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자산 규모, 부동산, 광고, 사업, 주식 투자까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부를 쌓아온 여배우들의 재산 순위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유한 여배우 TOP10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놀랍게도 재산이 3조 원을 넘는 배우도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10위는 최지우. 배우 최지우는 한류의 전성기를 이끈 대표적인 인물로 현재 방송 활동은 드물지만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과 재력을 보유하며 주목받고 있다. 2000년대 초반 드라마 겨울연가와 천국의 계단에 출연하며 국내를 넘어 일본, 중국, 동남아 등 아시아 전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특히 일본에서는 지우히메, 지우공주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엄청난 팬층을 확보했다. 이러한 인기로 인해 당시 한류 드라마와 한국 배우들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그녀는 자연스럽게 한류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현재 그녀는 방송 출연이나 인터뷰 등의 공식 활동은 거의 하지 않지만 과거 출연한 작품들은 여전히 국내외 플랫폼에서 재방송 및 스트리밍 수익을 내고 있으며 광고 및 브랜드 모델로서도 여전히 높은 신뢰를 받고 있다. 재산 면에서도 매우 성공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그녀의 총 자산은 약 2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시가 50억 원 이상으로 평가되는 고급 펜트하우스를 소유하고 있다. 이외에도 부동산 투자와 패션 관련 사업에 꾸준히 참여하면서 연예인이 아닌 투자자이자 사업가로서의 면모도 돋보인다. 특히 한류 열풍 이후 급격히 상승한 부동산 시장 흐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해왔고 결혼과 출산 이후에도 가정과 일을 조화롭게 병행하며 조용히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그녀는 외적으로는 소탈하고 사생활을 중시하는 이미지지만 내면에는 명확한 계획과 전략이 있는 인물로 평가된다. 대중의 스포트라이트에서 조금 물러난 듯 보이지만 최지우는 여전히 브랜드 파워와 문화적 영향력을 함께 지닌 한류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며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우아함과 자기관리로 후배 배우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존재다. 그녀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 시대를 상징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그 이름을 남기고 있다. 9위는 송혜교. 배우 송혜교는 한국 드라마의 살아있는 전설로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인기를 누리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해온 대표적인 한류 스타다. 데뷔 초반 가을 동화로 감성 멜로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녀는 이후 풀하우스, 그들이 사는 세상, 태양의 후예, 그리고 최근에 더 글로리에 이르기까지 출연작마다 신드롬을 일으키며 국내외 팬층을 넓혀왔다. 특히 더 글로리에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강렬한 복수극의 주인공으로 변신하며 연기 인생의 또 다른 정점을 찍었다는 평을 받았다. 송혜교는 단순히 연기력뿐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미모와 품격 있는 이미지로 수많은 명품 브랜드의 오랜 뮤즈로 활동해왔다. 펜디, 서레이수, 샤오멧 등 글로벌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오랜 기간 활동하며 국내외에서 럭셔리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총자산은 180억 원에서 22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단순한 연예계 활동만으로 이룬 결과가 아니다. 서울 삼성동에 위치한 건물 한 채를 소유하고 있으며 용산구 한남동에는 고급 단독주택도 보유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부동산 자산은 실거주와 투자의 목적을 모두 충족하며 입지와 가치 면에서 매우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또한 예술에 대한 관심도 깊어 미술 관련 프로젝트와 전시 후원에 참여하고 있으며 일부 미디어 관련 기업의 지분 투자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수익 구조 또한 매우 탄탄하다. 그녀는 한 작품당 출연료가 10억 원을 훌쩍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광고 수익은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특히 명품 브랜드 중심의 이미지 전략은 그녀를 단순한 CF 스타가 아닌 브랜드 자체의 정체성을 대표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여기에 더해 오랜 시간에 걸쳐 체계적으로 이뤄진 자산 관리와 재정 전략은 송혜교를 연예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가진 배우 중 하나로 만든다. 8위는 수지. 가수로 데뷔해 배우로 자리매김한 수지는 국민 첫사랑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서 이제는 명실상부한 A급 배우이자 광고계의 아이콘으로서 막강한 영향력과 자산을 함께 갖춘 차세대 한류 스타로 손꼽힌다. 2010년 걸그룹 미스 A2 멤버로 데뷔한 이후 그녀는 순수한 이미지와 뛰어난 비주얼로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았으며 곧바로 연기 활동으로 영역을 넓혀 건축학개론, 당신이 잠든 사이에, 스타트업, 안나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며 배우로서도 입지를 굳혔다. 특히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수지는 국내외 브랜드 광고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는데 30개 이상의 브랜드 모델로 활동하며 단일 광고 계약 금액이 3억 물결표 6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그녀가 여성 연예인 중 최연소로 고수익 광고 모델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기록이기도 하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160억 원에서 200억 원 사이로 추산되며 서울 논현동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비롯해 청담동 일대의 부동산 투자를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자산 구성은 단순한 수익이 아닌 철저한 재무계획과 미래 가치를 고려한 전략적 움직임의 결과로 해석된다. 본업인 연기 외에도 수지는 예능 출연, OST 참여, 광고 촬영, 음원 발표 등 다방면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플랫폼 드라마와 글로벌 콘텐츠에 참여하며 차세대 K 콘텐츠의 얼굴로서 활약하고 있으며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디즈니플러스 등 다양한 OTT 플랫폼과의 협업으로 세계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광고, 연기, 음악까지 전방위적으로 활동하며 자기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수지는 이제 더 이상 첫사랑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고 재능과 전략을 겸비한 차세대 문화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외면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자기관리, 커리어의 방향성, 그리고 자산 구성까지 수지는 젊은 여성 아티스트의 롤모델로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7위는 손예진. 손예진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로 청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연기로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인정받아왔다. 영화 클래식, 내 머릿속의 지우개, 덕혜옹주에서의 섬세한 감정 연기부터 드라마 여름향기, 연애시대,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그리고 글로벌 히트작 사랑의 불시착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시대마다 가장 빛나는 멜로의 얼굴이자 감성 연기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사랑의 불시착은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그녀를 다시 한번 한류 여신으로 끌어올렸다. 이 작품을 통해 실제 연인으로 발전한 배우 현빈과 결혼하면서 두 사람은 국내외에서 쇼비즈 황금 커플로 불리며 더 큰 관심을 받았다. 손예진의 자산은 약 200억 원에서 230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서울 신사동과 삼성동 등 핵심 지역에 위치한 고급 부동산을 다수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일부 자산은 남편 현빈과의 공동 투자 형태로 관리되고 있으며 결혼 이후 부동산 포트폴리오가 더욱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평가도 있다. 그녀의 주 수입원은 영화 및 드라마 출연료로 작품당 약 5억 물결표 8억 원의 고액 캐스팅료를 받고 있으며 화장품, 패션, 전자제품, 건강기능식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브랜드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손예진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신뢰감 있는 얼굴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다수의 광고주에게 지속적인 선택을 받고 있으며 광고 단가 역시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또한 연예 활동 외에도 장기적인 시각에서 자산을 운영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편 결혼과 출산 이후에도 그녀는 여전히 독보적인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작품 복귀에 대한 기대감 또한 높아지고 있다. 외적인 아름다움과 내면의 성숙함을 함께 갖춘 손예진은 지금도 대중에게 우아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배우로 기억되고 있으며 단단한 커리어와 안정적인 삶의 균형을 이룬 보기 드문 여배우로 평가받고 있다. 6위는 지수. 블랙핑크의 멤버 지수는 이제 단순한 K-팝 아이돌을 넘어 글로벌 스타이자 차세대 한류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데뷔 이후 그룹 활동을 통해 전 세계적인 인지도를 쌓은 그녀는 최근에는 배우로의 도전과 동시에 독보적인 브랜드 파워를 구축하며 다방면에서 눈에 띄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드라마 설강화를 통해 본격적인 연기 활동에 나서며 배우로서의 가능성도 입증했으며 비록 데뷔작임에도 불구하고 안정된 연기력과 화제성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지수의 자산은 약 200억 원에서 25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아이돌 출신으로는 이례적인 수치로 그만큼 그녀의 브랜드 가치가 높다는 것을 방증한다. 서울 한남동 고급 주거단지 한남더힐에 위치한 고가의 단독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며 부동산 외에도 증권 및 금융자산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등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산 포트폴리오가 매우 안정적이다. 그녀의 주 수익원 중 하나는 글로벌 광고 활동으로 디올, 까르띠에, 애플 등 초대형 브랜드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활동하며 광고 단가만 해도 계약 건당 8억 물결표 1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글로벌 파급력은 K-팝을 넘어 하나의 패션 문화 아이콘으로서 지수의 위치를 공고히 하였으며 단순한 모델이 아닌 브랜드 자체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블랙핑크 활동과 개인 음악 활동, OST 참여, 유튜브 및 SNS 기반의 콘텐츠 수익까지 더해지며 그녀의 연수입 규모는 이미 국내 최정상급 연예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활동 무대 역시 한국을 넘어 미국, 유럽, 동남아 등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되었으며 각국의 럭셔리 행사 및 캠페인에 초청받는 등 국제적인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지수는 현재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연기, 음악, 패션, 투자 등 전방위적 커리어를 차근차근 확장하며 장기적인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다. 특유의 단아하고 우아한 이미지에 내면의 단단함과 전략적 사고를 더한 지수는 K-팝 여성 아티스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재능과 브랜드 가치를 가진 인물로 향후 한국 연예계와 글로벌 시장을 동시에 이끌 차세대 아이콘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5위는 김태희. 김태희는 대한민국 대표 미인이라는 수식어에 더해 서울대학교 출신이라는 학문적 배경까지 갖춘 보기 드문 스타로 미모와 지성, 성공적인 커리어까지 모두 갖춘 연예계의 상징적인 인물이다. 데뷔 이후 러브스토리인 하버드, 아이리스, 장옥정, 사랑에 살다, 하이빠이, 마마 등 다양한 장르에서 주연을 맡아 꾸준히 활동해왔고 특유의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오랫동안 광고계에서도 굳건한 입지를 다져왔다. 그녀는 특히 화장품, 패션, 교육 브랜드를 중심으로 50개 이상의 광고에 출연했으며 계약당 광고료는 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결혼 이후에도 활동은 줄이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고 있으며 남편인 가수 겸 배우 비, 정지훈과 함께 대한민국 연예계의 로열 커플로 불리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김태희의 자산은 약 350억 원에서 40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되며 이 중 상당 부분은 그녀의 오랜 기간에 걸친 부동산 투자에서 비롯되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100억 원 이상의 빌딩을 포함해 강남 일대에 여러 채의 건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부의 축적을 넘어 장기적인 시각에서의 자산 설계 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남편 비와 함께 보유한 고급 단독주택 및 공동명의의 투자 자산 또한 상당한 가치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수익 구조는 방송 출연료 외에도 광고, 자산운용, 브랜드 협업 등 다양한 수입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안정적인 부동산 임대 수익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어 재정적인 안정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 김태희는 활동 기간 동안 이미지 관리에 있어 완벽에 가까운 행보를 보여주며 대중에게는 흠잡을 데 없는 모범적인 스타로 인식되고 있다. 결혼과 육아 이후에도 여전히 매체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향후 복귀작이나 새로운 사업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 외적인 아름다움은 물론 뛰어난 판단력과 자기관리 능력, 그리고 철저한 자산 설계 능력까지 겸비한 김태희는 지금도 많은 후배 여성 연예인들이 롤모델로 삼는 인물이자 한국 연예계에서 지속 가능성을 가장 성공적으로 증명해낸 대표적인 스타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다.
4위는 고현정. 고현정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국 연예계에서 상징적인 존재로 평가받는 인물이다. 1989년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데뷔한 이후 그녀는 1990만 2000년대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군림했으며 모래시계, 봄날은 간다, 여왕의 교실, 디어 마이 프렌즈 등 수많은 화제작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다. 특히 1995년 재계 1위 삼성가 구 신세계그룹 위 후계자와 결혼하며 연예계를 전격 은퇴했던 그녀는 8년 만에 복귀하여 단숨에 브라운관을 장악했고, 이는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극적인 컴백 중 하나로 꼽힌다. 배우로서의 연기력은 물론 시대를 초월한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분위기로 여전히 광고계와 방송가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현재 고현정의 총자산은 약 240억 원에서 260억 원으로 추정되며 단순한 출연료 수입 외에도 다방면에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다. 그녀는 한때 연예기획사 IOK 컴퍼니의 최대 주주이자 대표로 직접 경영에 참여하며 사업가로서도 활약했으며 여전히 일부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배당 및 자산 가치를 통해 지속적인 수익을 얻고 있다. 또한 서울 한남동에 위치한 고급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지역의 부동산 가치는 최근 수년간 급등하면서 자산 가치 역시 크게 상승한 것으로 평가된다. 고현정의 출연료는 드라마 기준으로 회당 약 5억 8억 원에 달하는 고액이며 그녀의 연기력이 중심이 된 작품들은 시청률뿐 아니라 작품성 면에서도 큰 평가를 받고 있어 제작진과 광고주 모두에게 매력적인 캐스팅 1순위로 꼽힌다. 광고 분야에서도 그녀는 스킨케어, 중고가 패션 브랜드, 건강기능식품 등 신뢰도 높은 이미지가 요구되는 제품들의 메인 모델로 꾸준히 활동하고 있다. 특히 40에서 50대 소비자층을 중심으로 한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그녀의 안정감 있는 이미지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핵심 자산으로 활용되고 있다. 고현정은 화려한 전성기 이후에도 시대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변신하고 적응해온 몇 안 되는 여배우 중 한 명이다. 수많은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독립적이고 단단한 행보로 대중의 신뢰를 다시 얻었으며 지금도 여전히 연기력과 존재감으로 후배 배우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 그녀는 단지 과거의 스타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형 레전드로서 살아 숨쉬는 인물이다. 3위는 전지현. 전지현은 단순한 인기 배우를 넘어 한국 연예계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이자 여배우 브랜드 파워의 정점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2001년 영화 엽기적인 그녀의 신드롬으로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이후 도둑들, 암살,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푸른 바다의 전설 등 흥행성과 작품성을 모두 갖춘 작품들을 통해 굳건한 톱클래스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특유의 시크하고 세련된 이미지 덕분에 전지현은 광고계에서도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왔으며 수십 개의 명품 브랜드 및 프리미엄 제품군의 메인 모델로 활동하면서 광고 여왕이라는 별칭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녀는 알렉산더 맥퀸, 스톤헨지, 헤라, 미샤 등 국내외 최상위 브랜드와의 장기적 파트너십을 유지하며 광고 한 편당 계약금이 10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드라마 출연료 또한 회당 8억 물결표 10억 원 수준으로 이는 국내 배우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해당한다. 전지현의 자산 규모는 무려 1,800억 원에서 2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뿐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 안목이 뒷받침된 결과다. 서울 삼성동, 이촌동 등 핵심 부동산 밀집 지역에 고가 건물을 여러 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 건물의 총 자산 가치는 약 1,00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소속사인 컬처드팟의 대주주로 단순한 소속 배우가 아닌 기업의 운영과 이익 배분에도 깊숙이 관여하고 있어 연예인으로서 드문 재정적 독립성과 경영 감각을 동시에 보여준다. 이러한 복합적인 수익 구조는 단순히 출연료에 의존하지 않고 광고, 부동산, 지분 투자 등 다채로운 포트폴리오를 통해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형태로 완성되어 있다. 전지현은 사생활에서도 안정적인 삶을 꾸려나가며 두 아이의 엄마이자 현명한 투자자로서의 면모도 인정받고 있다. 수년간 톱스타의 자리를 유지하면서도 논란 없이 자기관리에 철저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그 자체로 신뢰의 상징이 되었다. 전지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명으로 스타성과 자산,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모두 갖춘 진정한 퀸으로 손꼽힌다. 2위는 아이유. 아이유는 단순한 가수나 배우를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로 손꼽힌다. 2008년 데뷔 이후 좋은 날, 너랑 나, 밤편지, 팔레트, 에잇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음원퀸, 음원 차트의 절대 강자라는 수식어를 얻었고 동시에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 드림 등 다양한 작품에서 배우로서도 뛰어난 연기력을 입증하며 전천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활동을 시작한 이래 단 한 해도 쉬지 않고 음반, 공연, 광고, 드라마, 영화 등 전방위적인 행보를 이어오며 음악성과 대중성, 진정성과 철학적 메시지를 동시에 담아내는 독보적인 브랜드를 구축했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2천억 원에서 2,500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단순한 연예 수익을 넘어선 폭넓은 자산 포트폴리오 덕분이다. 서울 최고급 주거단지로 손꼽히는 에테르노 청담의 펜트하우스를 약 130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양평과 제주도 등지에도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부모님께 집을 선물한 미담도 이미 유명하며 자산 운용에 있어서도 높은 감각과 전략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아이유의 수익 구조는 음악 저작권료, 음반 및 공연 수익, 드라마 영화 출연료는 물론 유튜브 수익, 광고 모델료, 브랜드 협업, 지분 투자까지 포함된다. 그녀는 삼성전자, 뉴발란스, 구찌 등 글로벌 브랜드의 앰배서더로 활동하며 광고료는 건당 8억 물결표 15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진다. 특히 그녀는 단순히 모델로서 얼굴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메시지와 감성을 함께 전달하는 인물로 인식되어 광고계에서도 극찬을 받고 있다. 또한 아이유는 콘텐츠 창작자로서도 영향력이 막강해 유튜브 채널 수익도 상당하며 다수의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거나 투자자로 참여해 재정적으로도 매우 독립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그녀의 꾸준한 기부 활동, 사회적 책임 의식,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연예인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게 했고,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높이는 요인이 되었다. 아이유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의미의 자수성가형 아티스트이자 예술성과 기업가 정신을 모두 갖춘 차세대 한류 대표 인물로 한국 대중문화 역사에 깊이 각인되고 있다. 1위는 이영애. 이영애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아시아 전체를 매료시킨 한류의 원조이자 문화적 아이콘 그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한 인물이다. 드라마 대장금 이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키며 87개국 이상에 수출되었을 때 그녀는 단숨에 아시아의 얼굴이 되었고 당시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수출의 상징이자 외교적 소프트파워의 중심에 서 있었다. 오랜 시간 동안 방송 활동은 드물었지만 이영애의 이름과 얼굴은 여전히 수많은 브랜드와 소비자들의 신뢰를 받으며 지금도 그 영향력은 막강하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3조 원, 즉 2조 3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연예계는 물론 한국 여성 자산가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준이다. 이 자산은 단순한 출연료나 광고 수익의 결과가 아니라 20년 넘게 이어진 장기적인 부동산 투자와 지분 운영, 그리고 철저한 브랜드 전략에 기반한 복합 수익 구조 덕분이다. 그녀는 서울 강남, 양평, 한남동, 심지어 해외 부동산까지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보유 자산의 상당수가 현재 가치 대비 수십 배 이상 상승한 상태다. 또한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 라이프스타일 중심의 브랜드를 직접 운영하며 사업가로서의 면모도 보여주고 있고 국내 유명 뷰티 미디어 기업의 주요 주주로도 알려져 있다. 광고계에서는 전통 한방 브랜드부터 초고가 럭셔리 화장품, 명품 주얼리, 건강 브랜드까지 폭넓은 포트폴리오를 자랑하며 그녀의 모델료는 단일 계약당 수십억 원에 달한다. 특히 시간이 멈춘 듯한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의 정수라는 이미지로 그녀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브랜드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상징이 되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영애가 끊임없이 본인의 브랜드 이미지를 지켜내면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조용한 기부자이자 문화예술 후원자로서도 꾸준히 활동해왔다는 점이다. 그녀는 항상 대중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보다 필요한 곳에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치를 환원하는 철학을 지녀온 것으로 유명하다. 이영애는 지금도 활동 재개만으로 전 아시아를 떠들썩하게 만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배우이며 뛰어난 자산 관리, 내면의 단단함, 문화적 상징성까지 겸비한 완성형 인물로서 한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여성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다.